안녕하세요. 한국자산관리공사 캠코 사장 문창용입니다. 캠코는 가계, 기업, 공공의 사회경제적 가치를 높이는 공적 자산관리 전문기관인데요. 우리 아이들이야말로 국가 경제의 가장 소중한 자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계속되는 저출산으로 걱정거리가 많아지고 있습니다. 저출산 문제 어디서부터 풀어나가야 할까요? 저는 가장 중요한 해법이 일자리에 있다고 생각합니다. 안정된 일자리가 있어야 청년들이 결혼도 하고 아이도 낳고 기를 수 있을 겁니다. 따뜻한 일자리를 만드는데 캠코가 적극 기여하겠습니다. 그리고 저출산 문제 해결을 위한 또 한 가지, 대한민국 모든 아빠들도 저처럼 앞치마 두르고 두 손에 고무장갑을 끼고 집안일에 앞장서 주시기 바랍니다. 저출산 극복, 캠코와 제가 앞장서겠습니다. 다음 주자는 글로벌 허브 항만을 창조하는 국민기업 부산항만공사의 우예종 사장님이 이어가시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